아멘. 말씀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일 장 육십칠 절로 팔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일 장 육십칠 절로 팔십 절까지 말씀, 저와 여러분들이 한 절 한 절 번갈아가며 교독하겠습니다. 그 부친 사가랴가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예언하여 이르되, 우리를 위하여 구원의 뿔을 그 종 다윗의 집에 일으켰으니 우리 원수에게서와 우리를 미워하는 모든 자의 손에서 구원하시는 일이라. 곧 우리 조상 아브라함에게 하신 맹세라. 종신토록 주의 앞에서 성결과 의로 두려움이 없이 섬기게 하리라 하셨도다. 주의 백성에게 그 죄사함으로 말미암는 구원을 알게 하리니 어둠과 죽음의 그늘에 앉은 자에게 비치고 우리 발을 평강의 길로 인도하시리로다 하니라. 아멘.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과 함께 하심에 이 시간 하나님 앞에 나오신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귀한 복이 될 줄로 믿습니다. 이십 세기 초 프랑스의 학자 아놀드 반 게네프라는 사람이 있어요. 이 사람이 통과 의례라는 말을 처음 사용했어요. 그가 왜 이런 같은 이런 말을 이야, 이야기했냐면, 수많은 인생을 지켜보며 연구하여 보니 인생에는 반드시 거쳐야 될 중요한 고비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 중에 하나가 출생이고 또 뭐 결혼이고 죽음과 같은 일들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통과 의례, 우리가 반드시 거쳐야 될 중요한 고비들을 보니 그 고비는 모두 다 과거와 단절로부터 이루어진다라는 거예요.
어떤 의미에서 이 단절은 죽음을 의미하기도 하는 거죠. 그런데 이 과거와의 단절이 없으면 통과 의례, 즉 이전에서 또 다른 삶으로 나아가지를 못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 중요한 고비고비마다 죽음과 같이 나 자신을 내려놓는 그러한 단절을 경험하지 않고서는 새로운 삶으로, 새로운 변화로 나아갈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와 같은 의미에서 크리스천은, 그리스도인들은 이전의 삶을 내어놓지 못하면 이 죽음이라고 하는 이 단절을 경험하지 못하고서는 결코 하나님의 온전한 자녀가 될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저와 여러분들 뿐만이 아니라 세상에 있는 많은 사람들의 욕심은 무엇입니까? 이전과 혹은 세상과 혹은 내가 즐겨했던 것들과 단절하기가 너무나도 싫은 거예요. 많은 남성들이 교회에 나오지 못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무엇입니까? 뭐 술이나 담배, 뭐 이러한 것들이 있죠. 교회 가면 술을 끊어야 되고 담배를 끊어야 된다. 물론, 물론 믿음이 들어가면 하나님께서 그와 같은 것들을 자연스럽게 끊게 하셔요. 그러나 교회에 가면 단순히 술을 끊고 담배를 끊는 것이 교회냐? 그렇진 않다라는 거예요. 담배를 피울 수도 있고 술을 마실 수도 있어요. 그러나 중요한 것은 믿음이라는 것은 과거로부터 단절, 이제는 내가 세상을 의지하였고 세상을 바라였고 하나님보다 더 즐겨하던 것이 있었으나, 더 믿고 의지하던 것이 있었으나 이제는 이전에 내가 죽고 이전의 세상과는 단절이 되고 하나님만을 바라며 하나님만을 최우선시하는 그것이 바로 믿음이고 그리스도인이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은 사실 우리의 힘으로 이 죽음과 단절을 극복해낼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다시 말씀드리면 우리의 힘으로 이 죄라는 것을 이겨내고 끊어낼 수가 없는 것이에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 위하여 이 땅에 오셨으며 이 죄로부터의 속량, 즉 우리를 대신하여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저와 여러분들이 세상과는 단절되고 하나님과로는 다시 연결되어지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되었다는 거죠. 여러분, 인간은 스스로 죄의 문제를 결코 해결할 수가 없어요. 아무리 오랜 시간 수련을 하고 수양을 하고 참선을 하고 선행을 한다고 해도 여전히 우리 마음속에 있는 그 죄로 말미암아 흔들리며 넘어질 수밖에 없는 것이 바로 인간이라는 거죠. 그런 저와 여러분들에게 바로 예수님이 찾아오셨고 그 예수님을 믿고 의지함으로 이제는 죄로부터 구원받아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바라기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여전히 이전의 것만을 바라며 세상이 우리의 삶의 중심이 되는 것이 아니요, 믿음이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하나님 앞에 엎드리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이제는 하나님이 우리 삶의 중심이 되며 이제는 주님이 저와 여러분들의 삶을 이끄시어 죄로 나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빛으로 나아가는 하나님의 복된 인생들이 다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이 사가랴가 모든 일을 경험한 이후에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찬양과 예언을 하는 부분이 시작되고 있어요. 이 사가랴의 예언은 특별히 하나님의 일하심을 찬양하는 그 형식으로 되어 있다라는 거죠. 이 사가랴는 먼저 이스라엘에게 구원을 베푸시는 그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본문 말씀을 보면 그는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구원할 구원자를 다윗의 자손 가운데 일으키신다 약속하셨고, 이제는 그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구원을 베푸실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사가랴는 처음에 자신에게 아들이 태어날 것이라는 그 말씀을 온전히 믿지 못했죠. 그리고 말을 하지 못하였고 결국 이 요한이 태어난 이후에 말을 하게 되었어요. 그리고 사실 그는 이 모든 일들을 경험한 이후에 그의 믿음이 확신이 되었고 그 확신이 성령의 역사로 나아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가 노래하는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내용은 바로 하나님이 그들의 백성들을 구원하심에 속량하셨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속량하셨다라는 것은 값을 치르고 자유와 회복을 주는 것이 바로 속량이다라는 거예요. 곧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아니 인간에게 있어서 가장 시급한 문제는 외부의 적이 아니라 죄 문제의 해결임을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세상에 혹은 교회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우리가 삶을 살아갈 때에 우리가 겪는 문제와 어려움의 대부분이 다 외부로부터 혹은 환경으로부터 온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나 우리 인생에 있어서 가장 시급한 문제는 바로 이 죄의 문제라는 거예요. 로마의 통치와 지배를 받고 있고 억압과 문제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 이 이스라엘에게 하나님께서 구원을 베풀어 주시겠노라 약속하셨고, 이제는 그 하나님의 구원이 다윗의 자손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에게 임하게 될 것인데, 그 구원의 가장 큰 주된 내용이 바로 죄의 문제를 속량하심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습니까? 여전히 그들에게 임할 구원을 단순히 외부 환경으로부터의 구원, 즉 로마의 압제로부터 구원만을 생각하고 있었죠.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셔서 먼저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죄의 문제가 해결되어야지 하나님과 관계가 다시 회복되어지고, 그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 가운데에 우리 삶에 놀라운 회복이 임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는 죄의 문제를 해결하지도 못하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지도 못하고 우리 삶의 문제부터 먼저 회복하고자 하니 문제가 생기기 마련이죠. 교회에 나와서 교회에 나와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이 죄의 문제가 먼저 해결되어야 그 다음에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지고 삶의 변화와 능력과 역사가 나타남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교회에 나와서 먼저 생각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라 내 삶의 문제가 먼저 회복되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러니 삶의 온전한 회복이 나타나지 않고, 그러니까 남자들도 교회 나와서 하나님을 먼저 만나는 것이 우선인데 하나님을 만나는 뒷전이고 내 삶의 무언가 회복, 뭐 담배를 끊어주고 술이 끊어지고 삶의 뭐 사업의 정리가 되어지고 우선이 바뀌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분명히 이스라엘 백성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속량됨을 먼저 말씀하세요. 그리고 그 이후에 하나님과의 관계가 열어지고 하나님의 그 언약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속량하심이 있고 그 이후에 칠십삼 절에 보면 곧 우리 조상 아브라함에게 하신 맹세라 우리가 원수의 손에서 건지심을 받고 종신토록 주의 앞에서 성결과 의로 두려움이 없이 섬기게 하리라 하셨도다 라고 해요. 결국 속량함 이후에 우리가 원수의 손에서 건지심을 받고 하나님 앞에 두려움과 근심 없이 하나님을 온전하신 의로 섬기게 하셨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죄의 문제가 사실 우리 인생에서 가장 시급한 문제라는 거죠. 그리고 이후에 요한이 태어날 것, 요한이 이 땅 가운데서 예수님의 오심을 준비하는 자로 쓰임받을 것임을 이야기하고 예언하고 있는 것이죠. 이 시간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온전히 엎드리실 때에 우리의 마음에 그 연약함을 먼저 고백하십시다. 여전히 우리 안에 죄라는 것이 우리를 사로잡고 시간 시간 틈만 나면 우리를 자꾸 집어삼키려고 해요. 물질이라는 죄가 혹은 권세와 권력이라는 죄가 우리 마음을 움켜잡으며 저와 여러분들을 집어삼키려고 할 때 오늘도 죄의 연약함을 주님 앞에 고백하심으로 주님이 저와 여러분들과 함께 있어 이제는 우리가 내가 살아가는 것이 아니요 나는 죽고 내 안에 예수로 살아감으로 죄를 이겨내시고 또한 내 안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의 관계가 온전하여져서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그 하나님의 권세와 능력이 저와 여러분들이 능력이 되며 우리의 입술을 통하여 나오는 그 모든 말들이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열매로 맺어지게 되는 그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우리를 사랑하시어 우리의 죄를 속량하시고자 이 땅 가운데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합니다. 주님, 우리는 우리의 연약함을 고백하지 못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삶의 주인으로 받아들이지 못하고 그저 내 삶의 문제와 내 삶의 환경을 먼저 생각하며 내 삶이 변화되어야 하나님을 만난 것임을 고백합니다. 주님, 어리석은 저와 우리 모두를 용서하여 주시고 이제는 주님 앞에 먼저 우리의 연약함을 고백하게 하옵소서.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할 수 없음을 고백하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우리의 죄의 문제가 먼저 고백되어지게 하시고 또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 죄가 속량되었음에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구하며 기도할 때마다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신령한 은혜와 은사가 우리 삶 가운데에 가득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우리의 연약함을 먼저 고백하며 엎드릴 때에 하나님 기뻐 받으시고 성령의 충만함이 있게 하시며 응답의 역사가 이 새벽 가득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며 또한 동행하심을 믿사오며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